아니 씨. 야, 여기 뭐?
아, 뭐야? <laughs>
아, 이게 왜 내 파울이야? 와, 진짜 개주작이지 씨. 왜 공을 피해? 아, 미친 게임아.
왜?
아니,
어, 뭐야, 지금 아 심판이 아 뭐야 아 심판 아니네.
아이씨.
잠깐만, 쟤 뭐?
별로 담아 찾아니 길이 막힐 것 같다.
어, 아싸. 안 깠다. 또 따였네, 미친. 어, 왜 자빠져? 왜 자빠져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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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뭐야?
아, 뭐야 이건? 아, 나 그쪽으로 태클 건 적이 없어요. 어? 뭐함?
아니 꺼져봐. 씨.
와, 저걸 잡아?
아!
와, 저걸 헤딩 못.
아, 와, 미친 거 아니야? 아! 아! 와우. 아! 진짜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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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아니.
아! 아, 제발 골대 좀. 어? 어? 오, 야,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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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? 아이.
헐 씨.
어? 어?
씨.
오!
아.
어? 아! 아! 진짜, 씨. 맞냐, 이거? 엥. 아, 제발, 제발. 야, 제발! 진짜 제발!
아, 자책골인가 본데? 자책골.
진짜? 아, 병.
아, 지랄하지 마.
진짜 씨. 게임 미쳤냐? 저렇게 딱딱 맞고 들어가네.